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서울시 성동구 송정동에 위치한 서울 수파이파크 이천구 년식 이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행당 브라운스톤 이천오 년식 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서울 숲더샵 이천십사 년식 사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옥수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일가에 위치한 금호삼성 래미안 이천일 년식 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삼가에 위치한 금호한신 이천오 년식 삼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서울숲 한신 더휴 이천삼 년식 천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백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금호베스트빌 이천일 년식 칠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이 차 이천십 년식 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센트라스 이천십육 년식 이천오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에 위치한 롯데 이천삼 년식 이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왕십리 케이씨씨 스위첸 이천십육 년식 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왕십리자이 이천십칠 년식 칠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옥수어울림 이천십일 년식 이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에 위치한 쌍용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에 위치한 삼성 천구백구십육 년식 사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에 위치한 서울 숲푸르지오 이천칠 년식 팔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에 위치한 대우 이천일 년식 천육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이가에 위치한 신금 호파크자이 이천십육 년식 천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성동구 응봉동에 위치한 금호현대 천구백구십 년식 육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래미안 옥수 리버젠 이천십이 년식 천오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삼가에 위치한 두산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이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대림이 편한세상 이천 년식 삼천사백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텐즈힐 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서울 숲행당 푸르지오 이천십일 년식 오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에 위치한 동아그린 천구백구십구 년식 삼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에 위치한 대우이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사가에 위치한 서울 수피차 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칠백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옥수하이츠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에 위치한 현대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일가에 위치한 벽산 이천일 년식 이천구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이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성동구 응봉동에 위치한 대림강변타운 이천일 년식 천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에 위치한 세림 천구백팔십육 년식 팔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일가에 위치한 서울 숲성수현대 천구백구십 년식 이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